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나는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신문 배달은 한 2년 정도 돌렸습니다. 새벽 3시쯤에 일어나긴 해야 되는데 월급도 꽤 되고 혼자 일하는 게 편하기도 해서 나름 좋았습니다. 그런데 새벽에 비가 오는 날엔 시간이 좀 걸립니다. 비닐로 신문 포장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 나가는 시간보다 조금 빨리 나가줘야 됐거든요. 이날은 이 전날에 일기예보 봤을 때 새벽에 폭우가 온다고 해서 한 새벽 1시 30분쯤에 나갔죠. 집을 나갔는데 뭔 놈의 비가 진짜 앞도 보기 힘들 만큼 쾅쾅 내리는 거예요. 제가 과장해서 비유하는 게 아니라 이때 비가 정말 쾅쾅 내렸습니다. 일단 지곡으로 가서 요 구루마에 신문 좀 채운 다음에 다시 구루마 끌고서 내리막길을 내려갔어요. 여기가 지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곡에서부터 내리막길이 일자로 쭉 있고 이 다음에 8차선 도로가 있고 요 도로 건너편에 일렬로 상가들이 쫙 있습니다. 저는 상가 쪽에서 신문을 포장해서 쭈르륵 넣으면 되고요. 아무튼 그렇게 내리막길을 쫙 내려가는데 이 끝에 8차선 도로 건너편에 상가 쪽에 어떤 머리가 산발인 여자가 서 있는 거예요. 우산도 안 쓰고 비는 쾅쾅 내리고 있는데 여자는 비를 쾅쾅 맞고 서 있고 새벽에 폭우라 원래 평소에 보이던 사람들도 아무도 없고요. 여기 8차선 도로에 있는 사람은 이 여자랑 나밖에 없고 좀 쫄리더라고요. 아무튼 그냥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평범한 그냥 정신병자겠지 하면서 무시를 했어요. 일단 저는 이 도로를 건너서 상가 쪽에 쭈르륵 비닐에 포장하면서 신문을 슉슉 넣고 있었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상가 쪽에 멍하니 서 있던 그 여자가 내 쪽으로 쩔뚝쩔뚝 걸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속도는 평범했던 것 같아요. 이 여자를 따돌리고 싶었지만 신문을 일일이 포장해가면서 가는 나의 속도는 빠르지 않았죠. 여자를 따돌릴 수 있을 리가. 결국 여자랑 딱 마주쳐버렸죠. 나는 허리를 숙이고 신문을 넣고 있고 여자는 내 옆에 딱 멈춰 있고 일단 여자를 안 쳐다보고 그냥 내 일만 하고 있었어요. 여러 번의 경험상 이런 미친년 놈들은 오히려 관심 주면 더 날뜁니다. 2년 동안 신문 돌리면서 이런 사람들 많이 겪어봐서 알고 있었어요.
희한한 건 여자가 계속 나를 따라오더라고요. 나는 상가 문 밑에서 신문 넣을 거라고 쪼그려서 낑낑대고 있고 여자는 위에서 나를 내려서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고 일부러 그쪽으로는 시선도 안 주고 있었는데 여자가 갑자기 하이톤으로
신문 좀 하나만 줘.
이래서 내가 아 예, 아 그냥 가져가십시오 이러면서 쪼그려 앉은 자세로 손만 뻗어가지고 막 구루마 뒤적뒤적해서 한 개 꺼내줬죠. 여자는 저한테
고마워, 병훈아.
하고 신문을 가지고 가만히 서 있더군요. 아무튼 그래서 예 고생하십시오 라고 했죠. 그런데 갑자기 생각이 빡 드는 거예요. 아니 이 여자가 내 이름이 병훈인 거 어떻게 알지? 순간 무지 쫄리더라고요. 이때 쪼그려 앉아서 일하고 있었는데 아무 생각이 없어졌어요. 이 다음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여기서 지금 이 여자 얼굴을 확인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이 여자 지금 무슨 표정을 짓고 있을까? 도저히 못 보겠더군요. 그대로 일어나서 이제 고개 숙이고 구루마 끌고 다음 구역으로 달려갔습니다. 다행히도 따라오진 않았어요. 이제 참고로 당시에 유니폼 같은 건 안 입고 있었고 일반 추리닝 차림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이후에 무슨 일은 없었는데 밤새 비오는 내내 그 배달하는 동안 너무 공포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자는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던 걸까요? 분명 목소리도 처음 들어보는 여자였는데. 20대 초반에 생애 첫 취업을 하고 원룸 계약을 했습니다. 한참 동안 조용히 잘 지내다가 옆방에 입주자가 바뀌었는데 어느 순간 밤마다 술 먹고 하는 소리를 내는데 잘 때 누워있으면 잠이 올랑말랑하게끔 하는 미세하게 거슬리는 소리로 들리는 겁니다. 내가 잠귀도 밝고 예민한데 3주를 참아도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집주인한테 연락했더니 아, 조치하겠습니다 라고 말만 했지 나아지는 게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러다가 또 우우거리길래 옆방을 찾아갔어요. 안쪽에서 문이 열리는데 한 남자가 나오는데 눈은 부어있고 얼굴에 눈물 흐른 자국이 막 묻어있는데 이렇게 쓱 넘어서 보니까 방 상태도 완전히 개판입니다.
남자가 하는 말이 본인이 안 좋은 일을 연속적으로 겪었고 이것 때문에 일에 집중도 못해서 회사도 그만두고 우울하다고만 하는 거예요. 사과는 일절 안 하더라고요. 아휴, 술 마신 사람이랑 내가 무슨 얘기를 하나 싶어가지고 아, 울 거면 소리 안 들리게 이불 덮고 울으라고 이렇게 말하고 내 방으로 돌아왔어요. 와서 누웠는데 이제 제가 머리를 대고 있는 쪽 벽에 무슨 소주병을 던졌는지 빡 하는 소리와 함께 이 유리 깨지는 쨍그랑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윽고 밖으로 나와서 내 방문을 치기 시작했어요. 야, 너부터 죽여줄까 이 씨장놈아! 이 말만 반복하면서 계속 쾅쾅쾅쾅쾅쾅. 물론 당연히 경찰에 신고하는 게 맞는 건데 이때는 나도 한참 힘들었고 쌓인 게 있다 보니까 욱하는 바람에 이런 경찰 부를 생각은 하지도 못했어요. 나도 똑같이 미친놈처럼 나와줘야겠다 싶어가지고 냉장고에서 소주 꺼내서 벌컥벌컥 들이키면서 문을 열었습니다. 신발장에 서서 원샷 때리고 바닥에 병을 던진 다음에 아주 오늘 죽어보자면서 나도 소리를 질렀어요. 이때 아저씨 얼굴을 봤는데 막 입에는 침을 질질 흘리면서 반쯤 감긴 눈으로 한참을 멍하니 보다가 너 이 새끼 사람 안 죽여봤구나 이러고 자기 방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저는 에휴 병신, 너는 죽여봤냐? 아 무서워 뒤지겠네 이렇게 대답하고 들어가서 잤는데 이 다음날 회사에서 회식할 때 이 이야기를 들려주니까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야, 너 진짜 조심해. 만약에 그 사람이 진짜 살인 경험이 있고 만약에 너도 죽이면 어쩔 거냐고. 당장 오늘이 아니더라도 며칠 뒤에라도 갑자기 그럴 수 있다. 이러면서 다들 무서워했습니다. 아무튼 그날 이후로 우우 하는 소리는 다시는 안 들렸고 뭐 탈 없이 잘 지냈어요. 나이를 먹은 지금 이제 와서 다시 생각해보면은 내가 진짜 세상 물정을 너무 몰랐었구나 싶습니다. 그냥 보더라도 정상이 아닌 사람을 심기 건드린 것도 모자라서 피하기는커녕 오히려 도발하고 맞서 싸웠으니까. 만약에 그날 이 사람이 정말로 나쁜 마음 먹었으면 나는 죽었겠죠?